안녕하세요. 노션인 스쿨입니다. 오늘은 웹 클리퍼를 설치하고 활용을 위한 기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사이드바에 페이지 추가를 눌러 강의 오 웹 클리퍼 활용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웹 클리퍼는 한마디로 스크랩입니다. 인터넷에서 필요한 자료를 한 곳에 모아주는 기능이에요. 에버노트 쓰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시죠? 오늘은 노션 웹 클리퍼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노션 자체는 크롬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만 작동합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 크롬으로 열어주시길 바랄게요. 먼저 유튜브 페이지 정보란에 있는 웹 클리퍼 다운로드 링크를 바로 누르시거나 혹은 구글 검색창에 구글 검색창에 어, 구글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검색한 뒤 맨 위에 뜨는 주소로 들어가 이 스토어 검색에 노션이라고 치면 맨 위에 노션 웹 클리퍼가 뜹니다. 그럼 노션 웹 클리퍼를 누르고 크롬에 추가를 누른 뒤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누르면 이 오른쪽 상단에 노션 웹 클리퍼가 확장 프로그램으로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아이콘이 뜨지 않았다면 퍼즐 조각을 누르고요. 여기 노션 웹 클리퍼, 노션 웹 클리퍼가 어, 고정핀이 파란색이 되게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노션 아이콘이 이렇게 고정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웹 클리퍼로 스크랩한 자료를 archiving하기 위해 이 강의 오 웹 클리퍼 활용 페이지 아래에 어, 보드 전체 페이지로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목, 제목은 자료 archiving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표, 리스트, 갤러리 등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다만 저는 자료 분류를 위해서 자료 분류를 위해서 보드 형태를 주로 사용합니다. 이제 archiving을 위한 속성을 설정해 볼게요. 편의에 따라 바꾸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설정하고 있습니다. 첫째, 생성일시. 제목을 여기에 생성일시라고 할게요. 언제 만들었는지 보기 위함이고요. 나중에 저는 이 생성일시에 따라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최신글을 볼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둘째, 다중선택. 자, 제목은 분류라고 할게요. 분류라고 하고요. 그룹화, 여기 있는 이 그룹화를 위한 설정이고요. 우선 교육자료 아카이빙이니까 국어, 수학, 영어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색깔을 좀 구분해 줄게요. 그리고 내용은 다 지워주고요. 자, 셋째, 유알엘입니다. 제목도 유알엘, 유알엘이라고 할게요. 자, 유알엘 란을 만들어 놓으면요, 웹클리퍼로 자료를 scrape하면 자동으로 관련 유알엘이 입력됩니다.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 넷째, 텍스트입니다. 제목은 비고라고 할게요. 자, 간단히 메모해 놓을 내용이 있을 때 저는 이곳에 적어 놓아 놓습니다. 자, 이제 웹클리퍼 활용을 위한 기본 세팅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웹클리퍼의 기능을 자세히 살펴보고 웹클리퍼를 활용해 교육자료 아카이빙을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